개인 커먼 디펜스. 이게 그때 그때 했을 때 못 깨가지고 제가 깜짝이야. 제가 따로 또 해봤어요. 따로 해봤는데 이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어렵지가 않아서 그때 이제 하는 방법이 또 틀렸었어. 그때 하는 방법이 이게 내가 그때 이걸 히드라를 뽑았는데 히드라를 뽑으면 되는 게 아니라 랜덤을 해야 되더라고. 그냥 계속 랜덤이야. 되게 쉽더라고요, 이 맵이. 그때 보니까 랜덤으로 해서 조합을 해서 그때 마지막에 리버 했었죠. 뭔 렉이야 이거. 리버를 했었는데 리버가 되게 좋았잖아요. 얘 각자 능력이 또 있더라고요. 얘는 한 명 끌어오고 얘는 마인 생성하고, 이거는 이제 broodling을 하면 L등급 뮤탈을 생성을 하는데, 여기 있나? 없네. L등급 뮤탈을 생성을 하는데 그 뮤탈이 이제 가디언이랑 devourer로 변태가 가능해요. 근데 이제 별로 그렇게 좋진 않고요. 예, 좋진 않고 그냥 얘가 되기 위한 재물이라 해야 되나? 예, 재물이에요. 화질이 깨져요? 왜 지지? 왜 깨지지? 괜찮죠? 뭐 건든 게 없는데? 일단 이거 주구장창 뽑고요. 네, 알아서 들어오시면 돼요. 같이 하시려면. 그 다음에 이게 내가 그때 보니까 업적이 또 있더라고. 이렇게 봐서 이걸 다 보잖아요? 그러면은 업적 안 뜨나? 뭐지? 뭐지? 유튜브 화질이 별로 안 좋아요. 아, 그래요? 잠깐만요. 왜지? 스트림 옵션. 이 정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일단 계속 뽑고요. 일단 계속 뽑고 난 뒤에 이제 나중에 그거 하면 되더라고. 팔면 되더라고. 잘 안 뜨는 건 나중에 팔고, 자, 이렇게 계속 뽑습니다. 히드라가 많이 뜨네요. 그리고 그때 있잖아요. 보스 얘 때 좀 헤맸잖아요. 퀸 방어력 255. 이거는 그냥 얘가 얘네로만 또 잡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이제 조합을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5명이죠. 히드라가 하나만 더 있으면은 좋을 것 같긴 한데 하나만 더 뽑아봅시다. 아니다. 하나 더 뽑아봅시다. 아이씨. 얘를 조합하자. 얘 조합이 낫겠다. 처음 보스는 이 메딕이니까 골리앗 조합을 해서 마린이네? 툭. 이것도 조합을 해버릴까? 아, 뮤탈이구나. 얘도 조합을 할게요. 조합을 해서 사라 캐리건이니까 들어가지 좀. 오케이. 이 게임은 보스가 공중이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맞다. 그 detecting unit 있잖아요. 그때 detecting unit 싸베 그게 마지막에 주더라고. 맨 마지막에 39라운드인가 그게 닥템인데 40라운드가 끝인 39라가 닥템인데 40라운드 보스를 잡으면은 그걸 줘. 싸베. 그걸 그때 주더라고. 보라고. 그 전까지는 알아서 스플로 잡고 아니면 ensnare로 잡든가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오케이. 마린이네. 일단 히드라 하나 더 뽑으면은 이거 하나 만들어지고 이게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아, 나가네. 일단 열심히 뽑아야겠네요. 멀었네, 저 하려면. 오케이. 히드라. 일단 조합을 해버릴까? 조합할게요. 조합을 해서 당해키 해군이요. 그래요. 다시 해볼게요. 네, 해봅시다. 자, 조합 두 개 들어갑니다. 오케이, 헌터킬러. 이게 사라캐리건이어가지고 되게 공중을 못 잡네. 이거 깨고 당해키 뭐 혹시 뭐 최신 버전 나오거나 그런 거 없죠? 내가 원래 갖고 있던 버전 해도 괜찮죠? 내가 원래 갖고 있던 버전이 있는데. 히드라, 아, 쓸모가 없는데. 오우, 잘 버티시는구만. 이분은, 이거 파는 건데? 이거 딱 조합하면은 마린 0만 대. 나만 살아남는 건가? 이거 렉이 걸리는 것 같아. 짐레이너. 잠깐만. 그러면은, 시탱. 시탱이면은, 시탱을 뽑자. 시탱 뽑는 게 낫겠다. 그래서, 조합을 하고. 아, 이게 스톰 쓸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스톰 딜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이게. 이 게임이. 돈을 벌어야, 오케이. 자, 닥템이니까 조합을 해서. 원래 이렇게 빡셌나? 그 다음은 얘고. 아, 이게. 아, 벌쳐. 야, 너무, 너무 좀, 골고루 뜬다, 유닛이. 히드라. 야씨, 이거, 닥템을 못 죽여. 다, 딴 거 다 잡아서. 자, 헌터킬러로 따라가서 잡읍시다. 피가 많이 깎이는데. 랜덤 하나 더 뽑아보고, 히드라. 오, 히드라 3개면은, 이거 잡으면 또 나오거든요, 무료 쿠폰. 그러면 그걸로 바로 L등급 만들어 볼게요. L등급이 존나 좋아가지고.
리버만 떠도 개이득이니까. 오케이. 자, 리버만 떠라, 진짜. 화질 그거 올리시면 될 것 같은데. 옆에 해가지고 있잖아요. 화질 올리는 거. 그거 올리시면 될 거예요. 어떤 분도 그거 안 좋다 하셨는데 화질이 낮게 설정이 돼 있다 하시더라고요. 화질이 왜 낮게 나오지? 당연히 업그레이드하면 저절로 업그레이드, 그게 돼? 아, 좀 깨지네요. 화질이 왜 이러지? 왜 깨지지? 오케이. 자, 2원만 더 모으면 바로 L등급 가겠습니다. 2원만 모으자. 팔아버릴까, 이거? 자, 1kill만 하면은 바로 2원 되고, 자, 여기서 리버 뜨면은 됐어. 근데 리버가 개 좋았죠? 리버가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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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마인을 딱 떨구는데 마인 딜이 3000 딜이었나? 그 정도 딜이어서 일단은 마린 하나 더 뽑을게요. 자, 마인이 빵! 오케이! 야! 야, 딜 보소. Vulture, vulture? Vulture 더럽게 많이 뜨네. 이게 마린이 떠야 되는데. 자, 한 번 더! 나이스! 테사다라. 아, 테사다라가 이번에 많이 뜨네. Vulture 하나 더 뜨면 바로 L등급 하나 더 갈 수 있고요. 또 뜬다. 오호호! 오케이, 됐다. 이제 조합합시다. 이거로 조합을 하고, 얘랑 또 조합을 하면은 나오니까 2원, 4원, 6원, 6원 있어야 되네. 빵! 조합할게요. 아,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다음 보스, 잠깐만, 다음 보스가 그거 아닌가? 예, 퀸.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은 화질은 와이파이가 좋으면 좋을수록 기본으로 화질 설정 달라진 거 아니에요? 와이파이. 아, 그래요? 아, 와이파이의 그게 따라 다르구나. 몰랐네. 자, 담늘라 보스였죠. 보스 나오자마자 개뚜까 팹시다. 자, 체력은 낮고 방어력이 255이기 때문에, 체력이 높고 방어력이 255였으면 진짜 그냥 골로 가는 건데, 낮으니까 저 티어 애들로 개뚜까 팹시다. 요렇게. 야, 한 대만. 오케이. 자, 쉽게 잡죠. 그 다음에 있는 돈으로 조합. 자, 듀크. 아, 데이터면 화질이 안 좋아요? 오, 개쓰레기. 딜은 좋아요. <laughs> 딜만 좋아. 업댐도 나쁘지 않긴 하지만 굳이 업들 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이게 두 가지가 있더라고. 얘랑 얘. 얘를, 이게, 얘를 만들면, 아, 얘 자체가 한 번밖에 못 만들더라고요. 얘가 또 만들 수가 없어. 그래서, 얘를 만들어 볼게요. 제가 했을 때 얘를 만들었는데, 얘는 그냥 딜이 개세요. 끝이야. 근데 얘는 이제 딜은 이제 업글 좀 하긴 해야 되는데, 모조를 소환한다 하더라고. 웹을 쓸 때마다. 한번, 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자, 쿠폰 많으니까 6장. 일단은 소환할게요. 다 그냥 싹 다 소환하고, 히드라 6기에 마린 3기. 히드라 6기. 뭐니? 큰일났다. 공중, 뭐로 잡지? 빨리 L등급을 하나 더 만들긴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6장 있나 이거? 있다. 자, 조합할게요. 후딱 조합을 하고. 아, 설마. 아, 아무도 안 오는 거구나. 스톰을 갈깁시다. 자, 일단 이번 라운드는 그냥 넘겨야 될 것 같네요. 그냥 넘기고, 못하면은 얘랑 얘랑 조합을 해도 돼요. 아, 조합을 해야겠다. 그게 낫겠다. 조합을 합시다. 아닌가? 아, 또 아닌 것 같은데, 조합하는 것도.
아니, 조합을 하지 말고. 이 리버가 너무 좋아가지고. 자, 이거 해서 그 다음에 이거로 히드라를 6개 뽑으면 되잖아. 저걸로 히드라 6개를 뽑아버립시다. 자, 6장 사용을 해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끝나는 조건이 클리어입니다. 당연히 클리어가 끝나는 조건이지. 야, 이거 됐다. 자, 이게 broodling을 이렇게 쓰면은 뮤탈이 생성돼요. Broodling, broodling 34딜인데 그렇게 좋지가 않네. 메딕 잡을 수 있겠지? 메딕이 어딨냐? 못 잡을 것 같다. 얘, 넣자. 자, 노라들 2000딜이니까 어딨냐? 여기 있다. 오이씨, 들게 못 잡네? 일단은 얘 조합하고. 아, 좀 들어가봐 좀. 그 다음에 저글링을 써서 바로 이거 맞춰주고 알아서 들어오시면 돼요. 오케이. 5개. 하나 더 소환을 해야 되는구만. 어딨냐? 골리앗 2개 또 조합을 하고. 메딕을 내가 잡았나 근데? 못 잡았네요. 일단 메딕부터 잡아야겠다. 오우씨.
이번 라운드에서 잡아야 될 텐데. 오케이, 됐고요. 제발 리버. 아, 리버가 아니네. 오늘은 좀 길게 킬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5시나 6시까지? 일찍 켜서 좀 길게까지. 자, 고스트가 있지 않았나요? 여기 있네요. 이들은 빠지시고. 자, 고스트 씁시다. 우후, 빡세, 빡세. 그 다음에 이거 써서 이렇게 조합. 오케이. 이원 모으자마자 바로 저것도 해주고. 리버다 나이스다. 와. 다음 유즈맵은 해군 키우기 할 생각입니다. 해군 키우기요. 팔아지나? 오, 게이득. 팔아진다. 개꿀인데? 잠깐만, 그러면은 제발 여기 한번 터져라. 아, 터질 만한 게 없어. 나이스. 저기 닥템 있었구나. 자, 이거 존나 많으니까 씁시다. 그래서 이거 사주고, 그 다음에 이거 하나 써서 사주고. 아까 많이는 안 터지는데 닥템한테는 이게 감지가 되나봐. 닥템은. 닥템한테는 잘 터집니다. 이 10 쓰레기 하나 또 떴네. 자, 여기다 인스 한번 걸어주고, 이거 해주고, 이것도 한번 더 해주고. 자, 야, 얘 괜찮은데? 돈 주는 거? 어? 돈이 쏠쏠해. 일단 얘 하나랑, 이따가, 얘 하나랑, 딴 얘 해서, 너 혹시 보스니? 와우. 나이스. 아, 지금 얘를 만들 수 있거든요? 얘? 리버랑 같이 해서 만들 수는 있는데, 그러기엔 좀 그래. 일단은, 내가 뭐 있나? 갖고 있는 게? 오, 씨발, 아무것도 없네, 몹이. 그러면은, 써서, 히드라.
해주고, 이거. 야, 미친, 야, 뭐냐, 나 랜덤 샀어! 마린 5개 뭔데? <laughs> 야, 마린 5개 뭔데? 랜덤 구매했는데 나 마린 5개가 그대로 뜨네. 나이스. 자, ensnare 써주고, 아, ensnare래. 이거 갓 태어난 거 딱 잡아주고. 자, 필요 없으니까 팔게요. 네, 이분들 필요 없고요. 와씨, 깜짝 놀랐네. 다시 또 랜덤 구매. 오케이, 히드라 떠줬고, 여기 이렇게 이거 떠서 바로 써주고, 자, 필요 없는 이분들 팔아주시고요. 판 걸로 조합. 야, 개이득인데 이거? 좋은데 이게? 참 마음에 들어. 유언 공짜 생성. 자, 헌터킬러 또 뽑아주고. 여러분 내가 그때 봤는데 이 워브링거가 몇 개가 있던 마인이 그대로 생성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인 리버가 개수만큼 이게 생성되는 거야. 존나 개좋던데? 내가 4리버까지 해봤거든요? 와, 4리버 되니까 장난 아니야. 근데 조합을 할게요. 일단 우리는 더 좋은 걸 뽑아야 되기 때문에 마나 없는 애로 쓰자. 형! 아이씨, 이게 아닌데. 자, 일단 이분은 업글이 가능하니까 업글 풀빵 찍어주고 웹을 쓰면은 모조가 소환이 됩니다. 오, 모조 딜이 개센데, 저는 근데 아비터 아니면 커서 중에 아비터를 했는데, 커서가 더 좋은데? 커서 딜, 야, 4000인데 업글 가능한 거에다가 이건 뭔데? 야, 다 잡음? <laughs> 게임은 내 혼자 하고 있어요. 다 죽었거든. 나 빼고 다 죽었어. <laughs> 나만 살아남았어. 자, 일단은 ensnare가 필요합니다. ensnare가 필요하기 때문에, 아씨, 내가 원했던 게 이게 아닌데, 씨. 이렇게 됐어. 자, 님들 팔리시고요. 아, 잠깐만. 없네요. 팔리세요. 따다다다다다. 뭐야? 뭐야? 설마. 에이, 혼자 있는데? 거의 다 깼는데? 에이, 그러지 말자. 아, 야, 뭐 이래? 스타 응답 없으면 실화야? 야, 그러지 말자.
와. 와. 와, 다 깼는데, 와. <laughs> 이거 왜 튕겨? 나, 와. 와. 와, 튕겼어, 와. 자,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혹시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